안녕하세요. 에듀윌 한국사 최한나입니다. 자, 1910년대 저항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이 시기에는 이제 1910년대부터 일제강점기가 되면서 엄청나게 무단 통치를 했고 국내에서는 독립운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로 만주나 연해주로 이동을 하게 되고 1919년 이후부터는 어떻게 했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졌죠. 특히 이 임시정부 관련해서는 출제가 정말 거의 한 문제씩 꼭 나옵니다. 뭐 앞부분에서 나온다던가 아니면은 1940년대 임시정부에 대해서 나온다던가 아니면 임시정부의 전반적인 흐름 변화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좀 봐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여기 그러면은 여러분 좀 확대해서 한번 쭉쭉쭉쭉 우리 국외 이제 1910년대 이제 독립운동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여기서는 좀 지도상에서 대충의 위치를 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해요. 요렇게 좀 최대한 지도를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 윗부분만 쭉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압록강을 넘어가면 이쪽이 이제 서간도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백두산이잖아요. 백두산에서 조금 위쪽 북간도가 되는 거죠. 북쪽에 있다 북간도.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연해주, 러시아 쪽 연해주, 요렇게 세 군데로 주로 갑니다. 국내에서 워낙 가깝기 때문에 이쪽으로 넘어가서 독립운동 기지를 만드는 거죠. 자, 먼저 서간도로 넘어가서는 대표적으로 신민회, 뭐 이회영 얘기를 했었죠. 자, 신민회가 여기 삼원보를 만들고 경학사라는, 이 삼원보는 하나의 마을인 거고 경학사는 이 독립운동 기관인 거예요. 그래서 삼원보를 개척을 하고 경학사를 만들었다. 근데 사실 여기서는 신민회의 신흥강습소의 신을 기억해 주세요. 신민회가 또 신흥강습소를 만듭니다. 처음에는 작은 규모의 신흥강습소가 신흥중학교가 되고 신흥무관학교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신흥무관학교로 이어지는데 사실 뭐 김원봉도 그렇고 대표적인 독립운동가들 거의 다 신흥무관학교 출신이에요. 많은 독립운동가들을 양성한 곳이다. 자, 그럼 서간도니까 서로 군정서로 이어지는 거야. 서, 요렇게. 지금 딱 전반적으로 위치를 봤을 때 서쪽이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서쪽, 북간도는 북쪽. 자, 북간도에는 용정촌, 명동촌. 북간도는 더욱더 마을이 많았었습니다. 왜냐하면 조선 후기에 거의 숙종 이후 때부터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서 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조선 후기에 전염병이 돌고 먹고 살기 힘들고 삼정의 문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넘어가서 살고 있는 사람이 많았고 마을이 꽤 많이 예전부터 개척이 되어 있었는데 사실 북간도 같은 경우에는 뭐 윤동주, 시인 윤동주도 북간도 출신이고요. 우리 독립운동의 이제 본거지로 또 의미가 있는 위치죠. 여기에 이상설은 서전서숙이라는 민족학교를 만들었고 또 이걸 이어서 이제 명동학교도 있었죠. 자, 여기서부터 별표. 북간도에는 대종교 단체가 만든 중강단이라는 독립운동 단체가 있습니다. 중강단.
자, 그리고 북간도니까 북로군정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연해주는 이제 러시아인데 사실 연해주에서도 독립운동 그런 기관을 만들어서 원래는 성명회였어요. 이제 1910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빼앗고 그것에 대해서 막 너희들 이거 변명을 해봐라, 너희들 잘못됐다, 막 이런 식으로 성명회라는 활동을 했었는데 너무 그렇게 거칠게 독립운동을 하면 안 된다. 연해주에서 러시아가 좀 제재를 가했고 그래서 명칭을 뭔가 상업을 권한다, 뭔가 직업을 권한다, 이런 식의 직업기관 같은 권업회라는 명칭으로 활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명칭이 권업회인 거예요. 신한촌을 형성하고 권업회를 만들고 권업신문을 만들기도 했죠. 권업회 나오면 연해주예요. 권업회, 연해주 연결해 주시고요. 자, 먼저 대한광복군 정부라고 하는 임시정부를 만들었었어요, 이미. 그리고 나서 이어서 이것이 대한국민의회로 이어지는 거죠. 전로 한족회 중앙총회는 전로라는 것 자체가 러시아 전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연해주에 있는 많은 단체들을 좀 합쳐서 우리가 중앙총회를 통해서 이 연해주에다 임시정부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회의를 한 끝에 대한국민의회로 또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연해주에서는 또 아픔이 있어요. 1930년대 후반에 스탈린에 의해서 일본하고 우리나라랑 뭐 이제 얼굴을 구분할 수가 없다, 뭐 그런 이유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를 당했고 이때 홍범도 장군도 중앙아시아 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유해가 최근에 봉환이 됐죠. 자, 미주 지역은요, 미국 본토에는 대한인 국민회 흥사단, 샌프란시스코에 이렇게 대한인 국민회가 있었고 안창호의 흥사단, 대한인 국민회, 뭐 흥사단, 대조선 국민군단이 요게 미주 지역인 거 정도는 좀 아셔야 돼요. 은근히 여기도 어려워요. 자, 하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창호의 흥사단은 좀 실력 양성운동, 약간 교육, 산업 이런 쪽이라면 박용만은 싸우자, 군대. 자, 그래서 대조선 국민군단을 만듭니다. 군단이잖아요. 아, 하와이의 대조선 국민군단. 자, 멕시코에는 숭무학교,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숭무, 무예를 숭상한다. 이렇게 좀 기억하시면 어떨까요? 약간 독립군도 양성하는 그런 학교를 만든 건데 멕시코에 에네켄 농장이라는 게 있었어요. 이걸 애니깽 농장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때 미주 하와이 쪽이나 요 멕시코 쪽으로 갔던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노예처럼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한다든지 에네켄 농장에서 일한다든지 힘든 삶을 살았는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독립운동 기관을 만들고 그리고 나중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진 뒤에는 그쪽에 의연금도 보내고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 자, 상하이에는 신한청년단이 있습니다. 신한청년단에는 여운형, 김규식 등이 있는데 파리강화 회의에 김규식을 파견하기도 했죠. 그러면 신한청년당의 멤버가 그대로 또 임시정부의 멤버가 되는 거고 김규식이 어차피 파리에 간 김에 어차피 파리에 간 김에 파리 위원부를 설치해서 계속 외교에 힘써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그럼 김규식은 신한청년단이냐 임정이냐 둘 다인 거죠. 신한청년단이 활동을 하다가 임시정부가 만들어진 뒤로는 임시정부 소속이 된 것이죠. 자, 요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여기는 좀 솔직히 좀 어렵습니다. 계속 반복하고 지역별로 어떤 단체, 기본적으로 지역별의 대표 단체를 암기하고 그리고 계속 문제를 좀 풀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자, 일본에서는 이제 28 독립선언이 있었죠. 자, 이 도쿄에서 28 독립선언이 있었고 그 전에 대동단결선언은 만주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동단결선언의 영향을 받아 28 독립선언도 있었는데 이 도쿄에서의 28 독립선언이 사실 3.1운동의 큰 이렇게 계기가 됩니다. 왜냐하면 일본의 심장인 도쿄에서도 이렇게 독립선언을 하는데 왜 우리가 본토인 국내에서 독립을 외치지 못하느냐. 3.1운동을 하자. 그래서 결국 바로 직접적으로 3.1운동에 영향을 끼치게 된 것이죠. 그래서 1919년 바로 이어서 밑에 3.1운동이 있는 거예요. 자, 밑에 시대별로 먼저 하고 그다음에 임정을 설명할 건데요. 1910년대에는 국내에서는 이렇게 독립운동 단체를 하는 것 자체가 어려웠고 그래서 비밀결사단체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911년에 신민회가 해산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아 이제 대놓고는 절대 활동을 못하겠다 싶었고 대표적인 두 단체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독립의군부, 대한광복회입니다. 독립의군부는 이 의자가 의병을 이어갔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이 독립의군부의 임병찬은 바로 최익현의 제자거든요. 그러니까 유생 출신이에요. 그래서 의병을 이어서 그리고 또 의병의 의 거기다가 고종과의 의리를 좀 생각해 주세요. 독립의군부는 고종을 다시 왕위에 올리려는 복벽주의를 추구합니다. 추구. 이 복벽주의라는 거는 왕정을 다시 회복시키겠다. 그래서 복벽주의. 그래서 임병찬이 고종의 밀명을 받아 비밀 조직으로 일어났다. 복벽주의라는 거는 다시 왕정을 복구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니까 고종을 다시 왕위에 올리려고 한 것이다 라는 의미고요. 아무래도 좀 유생들이다 보니까 항상 이런 의병 전쟁이나 뭔가를 일으키기 전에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신사적으로 이 조선총독부에 우리의 국권을 돌려줘라. 근데 이게 뭐한 짓이냐. 너네가 만약에 국권을 평화적으로 돌려준다면 세계에서 다 너희 이제 일본 너네를 인정할 거다. 돌려줘라. 근데 물론 돌려줄 리가 없겠죠. 그래서 국권 반환 요구서를 발송 시도했고 이제 보내긴 했어요. 솔직히 시도하고 이제 독립 이 그냥 조선총독부에서 그걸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독립전쟁을 전국적으로 하려고 했지만 전국적인 이런 식의 의병전쟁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병찬의 고종 밀명, 그리고 복벽주의, 고종과의 의리, 독립의군부, 독립의군부는 임병찬인 거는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돼요. 은근히 요 둘 중에 하나가 꼭 잘 나오거든요. 독립의군부가 나오던가 대한광복회가 나오던가. 대한광복회는 박상진, 대한광복회 멤버 자체가 박상진, 김좌진, 진으로 끝나는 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대한광복회는 대한민국을 생각해 주세요. 대한민국. 왜냐하면 이 대한광복회는 이 독립의군부랑 좀 생각이 많이 달랐어요. 이 독립의군부는 복벽주의라면 대한광복회는 공화정을 추구했어요. 우리는 왕정을 원하지 않는다. 공화정, 민주공화정을 추구했어요. 그래서 공화정을 지향했다라는 것과 이제 이 만주 쪽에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 건데 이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식의 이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군자금을 모금합니다. 이 군자금 모금과 관련해서 이게 한능검에서 상덕태상회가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군자금을 모금했던 대표적인 독립운동을 이렇게 좀 지원해줬던 회사인 거죠. 상덕태상회라는 걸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아서 이렇게 군자금을 모으기도 했고, 친일 지주들에게 네가 이만큼 돈을 번 만큼 돈을 내라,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려고 한다. 하지만 그 친일 지주가 이제 결국 그 이제 일본의 밀고에서 결국 발각이 되기도 했죠. 친일 부호를 처단하는 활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거칠죠. 대한광복회 그리고 약간 느낌이 다르다. 유생들은 독립의군부, 그리고 대한광복회, 박상진, 김좌진 이런 대한광복회. 자, 그리고 결국 1919년에 3.1운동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3.1운동 1919년 우리나라에서 이제 어떻게 거국적으로 독립의 희망을 받고 3.1운동의 계기가 돼서 결국 상하이의 임시정부를 만들게 되는데요. 고종의 인산일, 고종의 장례일 때 3.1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다. 자, 처음에는 이제 태화관에서 사실 평화적으로 우리의 독립을 선언하고 자진해서 결국 이제 자수해가지고 이제 체포가 돼요. 원래는 평화운동을 지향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무력으로 갈 경우에는 당연히 일본의 무력 진압을 당할 것이고 이제 다 수감되고 많은 희생이 있을 거니까 평화적으로 우리의 독립 의지만 알리려고 했으나 결국 탑골공원에 모여있던 학생들이 이제 만세운동을 하고 결국 전국으로 퍼지게 되죠. 자, 태화관에서 독립대표 이제 민족대표 33인이 이제 결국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탑골공원에서 이제 결국 만세운동이 전국으로 퍼지게 된다. 일제 엄청난 학살이 있었죠. 제암리교회에서의 그 제암리 학살, 유관순의 이런 죽음, 뭐 이런 일이 있었고 결국 결과적으로는 임시정부를 만들게 되었고, 그리고 무단통치가 문화통치로, 그러니까 국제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일본이 문화, 소위, 우리 문화적으로 대해주고 있어. 소위 문화통치를 하게 되었고, 중국의 오사운동, 뭐 인도의 간디의 비폭력, 불복종 운동에 영향을 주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승전국의 식민지에서 유일하게 일어난 민족운동이 3.1운동입니다. 그런 부분에 의미가 있다.
자, 이제는 임시정부를 좀 할 거예요. 자, 임시정부는 1919년에 이제 가을에 만들어져서 그 뒤로도 계속 광복 이전까지 활동을 하죠. 임시정부의 시련도 있었고, 결국 임시정부도 사실 상하이에서 항저우부터 여러 군데 걸쳐서 막 떠돌아다니다 결국 1940년에 충칭에 안착할 때까지 많은 시련이 있었어요. 자, 그럼 먼저 임시정부 그런 전반적인 조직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본다면, 여기 지금 여기 지구본처럼 상하이부터 항저우, 류저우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게 충칭까지 가는 그런 루트가 있잖아요. 이런 식의 좀 고난이 있었다, 많이 옮겨갔다라는 거 좀 봐주시고, 자, 1920년 상하이 시기부터 볼게요. 상하이에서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외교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상하이는 각국 그 공사관들이 많이 있던 곳이었고, 상하이에서도 프랑스 조계지에 위치하게 됩니다. 프랑스는 혁명의 국가니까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조계지라는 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개항장에서 몇 리까지는 프랑스의 법이 통하는 곳, 프랑스 공사관 주변에 있는 프랑스인들은 프랑스의 법으로 보호하고 일본이 거기에 침투하지 못하는 그런 식의 지역이었기 때문에 아까 어느 정도 프랑스의 보호를 받는 그쪽에다가 이제 임시정부를 세우게 된 것이죠. 자, 상하이에서 수립을 했고 삼권 분립을 추구했다. 자, 물론 여기서 사법부가 막 실제로 법원이 이행되고 그러지는 않았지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이렇게 구성이 된 삼권 분립의 민주공화제였다. 자, 대통령 이승만의 국무총리 이동희, 국무총리가 있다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는 이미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가 좀 남아있다는 거예요. 원래 이제 애초에 상하이에 있던 임정은 임시의정원이라고 해서 의원 내각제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민주공화제를 추구하자 그러면서 대통령을 이제 대통령 이승만으로 이제 추대를 했는데 이게 문제가 생겼죠. 이승만을 쫓아내는 뭐 그런 부분에서 다시 의원 내각제로 돌리긴 하는데 국무총리 자체가 지금도 우리나라가 남아 있잖아요. 임정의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의원 내각제적인 요소가 여전히 남아있다. 자, 그리고 독립협회도 독립신문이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도 독립신문이죠. 그리고 임시사료편찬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런 일제강점기의 역사들을 남깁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김규식이 여기에 속해서 이제 여러 가지 한일 관계의 사료집을 만들죠. 그리고 애국 공채라는 건 무엇이냐면 지금 일단 잠시 돈을 꺼줘라, 나중에 독립 이후에 갚겠다라는 국가에서 발행한 공채예요. 그래서 애국 공채, 독립 공채라고 하고, 자, 그리고 미국에는 구미위원부를 설치하고 파리에는 파리위원부를 설치하고 역시나 외교에 힘씁니다. 자, 그리고 한인 비행학교, 노백린이 한인 비행학교를 역시나 이제 샌프란시스코에 만들기도 했고, 자, 그다음에 김규식을 전권대사로 임명해서 독립청원서를 제출했죠. 어디? 파리위원회에다가, 파리 강화회의에다가.
우리의 독립을 원하는 것을 제출하고 또 역시나 외교에 힘쓰기도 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요것도 은근히 많이 나와요. 요거 연통제 교통국 너무 중요한데 요게 뭐냐면 연통제는 비밀 연락망이에요. 연락망. 여기 써있는 비밀 조직. 이 연통제는 원래는 사실 신민회에서 행했던 그런 조직인데 여전히 이제 임정에도 쓰는 거죠. 안창호라든지 신민회 멤버들이 그대로 임정이 됐기 때문에 비밀 연락망. 그럼 비밀 연락망이 이렇게 연락이 되면 뭔가 군자금이라던가 무기라던가 이것을 전달할 기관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연통제는 연락망이라면 교통국은 기관이에요. 근데 그 기관은 겉으로 봤을 때는 다방처럼 운영하기도 하고 또 아니면 회사처럼 운영하기도 했었어요. 대표적으로 부산의 백산상회, 그리고 만주 쪽에는 루이스 쇼, 영국인 루이스 쇼가 운영했던 일용양행, 양행이라고 하면 보통 서양 그런 서양 회사예요. 서양 그런 약회사가 많았어요. 일용양행. 자, 중국 쪽에는 일용양행 조지 루이스 쇼 영국인이고, 뭐 백산의 부산, 여기 부산의 백산상회는 안희제가 운영했던 백산상회도 있었다. 요게 이제 대표적으로 교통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임정의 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923년에 침체를 겪습니다. 왜냐하면 1921년, 22년 정도에 연통제와 교통국이 거의 다 발각이 되면서 이런 의연금이라던가 애국공채가 이제 임정으로 오지 못하게 되고 임정도 점점 위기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국내에서도 아니 임정은 도대체 성과도 없이 뭐를 하고 있는 거냐 이런 불만도 생기고 외교라는 것이 딱 뚜렷한 성과가 바로 나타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23년에는 국민대표회의를 열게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계기가 있었어요. 이승만이 이제 국제연맹에다가 우리나라를 위임해달라는 위임 통치 청원서를 냅니다. 근데 이것이 임정 모두의 의견이 모아진 게 아니었다는 거죠. 이승만의 좀 독단적인, 이제 지금 이 상황에 일제강점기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차라리 국제연맹이 우리나라를 위임하는 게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건데, 지금 독립운동가들 입장에서는 독립을 지금 맞이하기도 전에 또 그럼 국제연맹? 또 다른 나라한테 우리나라를 또 위임하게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불만이 폭발하게 됐고, 또 이승만 자체는 뭐 상하이에 꽤 있지도 않아서 계속 미국에서 활동만 하고, 그리고 본인이 쓰는 그런 자금에 대한 출처도 너무 뚜렷하지가 않고 품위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들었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쨌든 불만이 이제 폭발을 하게 되고, 거봐라. 임시정부를 만주에다 설치해서 차라리 독립전쟁으로 끌고 갔어야 되는데 괜히 상하이에다가 설치했다. 외교적인 성과가 없지 않냐. 아예 새로 만들자라는, 새로 창조하자는 창조파 신채호. 아니다. 임정을 약간만 개조하자라는 안창호. 아니야. 임정을 유지하자. 지금은 힘들지만 일단은 체제를 유지하는 게 맞다라는 김구. 자, 이런 식으로 창조파, 개조파는 결국은 아웃. 결렬, 이 국민대표회의는 결국 결렬이 됐고요.
창조파도 나가고 개조파도 나가게 됩니다. 그럼 누구만 남는 거예요? 임정고수파, 김구, 이동녕 선생 몇몇의 임정고수파만 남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위기를 겪게 된 거죠. 결국 1925년에 이승만은 탄핵이 됐고요. 아까 말한 대로 국제연맹의 위임 통치청원 이 이슈 때문에 이승만 탄핵되고 이제 2대 대통령의 박은식이 올라오게 됩니다. 아까 제가 잠깐만요. 임시사료 편찬위원회 김규식이 아니죠. 제가 박은식이라고 말한다는 걸 잘못 말했어요. 박은식. 역사는 박은식. 그래서 박은식이 이제 대통령이 됐는데 이미 박은식은 이미 이때 노인, 너무 이제 고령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박은식이 대통령이 된 뒤로는 이제 체제를 바꿔요. 국무령제로 바꿔요. 그래서 초대 국무령이 이제 뽑히게 되죠. 그러면 이 25년 이후부터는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로 다시 의원 내각제로 가는 거예요. 아, 대통령제를 했더니 대통령 자체가 이제 권한이 너무 많고 이러다 보니까 독단적으로 간다. 의원 내각제 다시 내각 책임제로 바꾸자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초대 국무령에 이상룡을 뽑고, 그리고 이제 임정의 위기를 좀 타파하기 위해서 뭔가 임정의 희망을 줘야겠다. 이때 임시정부에 김구 선생님에게 이봉창이 찾아옵니다. 이봉창은 일본어도 아주 유창하게 했고 당시에 모던보이, 유카타를 딱 몸에 지니고 진짜 일본의 남학신이라고 하는 게다를 끌고 와가지고 땅땅땅 임시정부에 찾아와서, 아니 당신들 임시정부는 왜 일왕을 죽일 생각을 안 하냐. 나에게 폭탄만 줘라. 내가 일왕을 처단하겠다. 그래서 그 상하이에서 배를 타고 폭탄을 갖고 이제 일본의 도쿄로 가서 일왕을 처단하려 했으나 폭탄이 불발됐어요. 이게 너무 배가 눅눅하고 습기가 많다 보니까 결국 불발로 인해서 이제 일왕의 마차에 던졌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랬을 때 상하이 신문에서 불행히도 일왕이 죽지 않았다라고 보도를 했고 일본이 완전 긁혔죠. 일본 열받아가지고 상하이 사변을 일으켜요. 그럼 상하이 사변에서 일본이 이겼죠. 그리고 또 일왕의 생일이고 해가지고 상하이 사변 승전식 이래가지고 이제 상하이 훈커 공원에서 이런 승전 기념식을 올리고 일왕의 생일잔치를 하는데, 이때는 상하이 훈커 공원에 이제 딱 그런 이 소지품 검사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수통하고 도시락만 가져갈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때는 이 폭탄 전문가를 데려옵니다. 그래서 이때 윤봉길 의사가 수통폭탄과 도시락 폭탄을 만들고 수통폭탄을 던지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한인애국단의 멤버는 두 명이기 때문에 암기를 해주셔야 되죠. 이봉창 같은 경우는 도쿄에서 일왕을 처단하려는 의거가 있었고, 윤봉길 같은 경우는 상하이에서 훈커우 공원 의거가 있었고 이게 크게 승리를 하게, 크게 뭐 성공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1932년 상하이 훙커우 의거가 너무 크게 이게 이제 보도가 났고 그때 일본의 주요 요인들이 다 제거됐고 이때 이제 장제스가 이런 말을 했죠. 중국인 100만 대군도 못하는 거를 한국인 청년이 해냈다. 이때는 만주사변 이후이기 때문에 중국도 일본에 대한 감정이 안 좋아요. 그래서 장제스가 적극적으로 김구를 지원해주게 되는 계기가 되었고 물론 이런 식의 장제스의 지원을 받게는 됐지만 이제 이 상하이 이 조계지, 프랑스 조계지에서는 방을 뺐어야 됐어요. 이렇게 큰 사건을 일으켰기 때문에 더 이상 임시정부를 보여줄 수 없다. 떠나라. 그래서 결국 떠돌아다니게 된 또 계기가 이 윤봉길 의거 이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인애국단 중요하고 이봉창 의거, 윤봉길 의거, 의열단과 함께 다 같이 중요해요. 1919년부터 20년대 활동한 의열단, 1931년 한인애국단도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임정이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다가 결국 완전히 이게 좀 자리를 잡고 임시정부가 여러 가지 체제, 군대도 만들고 이제 대일선전포고를 하는 그 시기, 바로 1940년 충칭 시기입니다. 자, 1940년에는 이제 충칭에 딱 자리를 잡고 여러 가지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김구가 이제 더욱더 좀 강력한 주석제를 실시하게 되고 한국광복군을 1940년에 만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1941년에 일본이 결국 진주만 습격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 우리가 이제 나라를 만들게 된다면 우리는 이런 이런 나라를 만들 거다라는 대한민국 건국강령을 발표하고요. 건국강령 내용도 사료로 나올 수 있어요. 조소앙의 삼균주의가 나올 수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나라를 만든다면 이제 정치의 균등, 경제의 균등, 교육의 균등을 추구하는 나라를 만들겠다. 요걸 발표를 했고, 그리고 이어서 일본이 이제 2차 세계대전 중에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죠. 하와이 진주만을 습격하잖아요. 이제 우리도 연합군에 가담해서 일본과 싸우겠다. 일본하고 선전포고를 하겠다. 대일 선전포고를 합니다. 건국강령 발표하고 11월에 발표하고 12월에 대일 선전포고 바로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한국 광복군들이 그런 미얀마 뭐 이런 동남아시아 일대에서 연합군에 가담해서 열심히 싸웠고, 그리고 특히 미국 OSS 부대와 함께 국내에 진입하려고 하는 국내 진입 작전을 준비해요. 그것을 국내에 진입하는 정진군이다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한국 광복군이 태평양 전쟁에 이제 투입이 되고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연합군과 함께 일본이 독일, 이탈리아, 일본이 추축국이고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영국이나 프랑스 이쪽이 연합군이잖아요. 연합군에 가담해서 우리가 열심히 싸웠고, 그리고 1944년 주석 부주석제로 조금 더 이제 워낙 김구 선생님이 하는 일 많아지니까 이제 김규식을 부주석으로 이렇게 하죠. 그리고 나서 막판에는 미국 OSS 부대, 이 OSS 부대는 정보통신부대, 그러니까 이제 특수부대라고 할 수 있는 미국 OSS 부대와 함께 뭐 독수리 작전 이래가지고 국내 진공작전, 국내 진입하려고 하는 정진군이란 말도 나와요. 정진군을 양성했는데 진짜 뭐 헬기 타고 국내 투입하려고 했는데 아시다시피 1945년 8월 15일 히로시마 나가사키 폭탄 터져버리잖아요. 그러면서 전면 항복을 해버리죠. 그래서 실현되지 못했다. 그래서 오히려 김구 선생님은 아, 일본이 항복이라니 낭패다. 모든 게 준비가 되고 이렇게 강도 높은 훈련을 하고 싸워보지도 못하고 얼렁뚱땅 독립이 돼버렸다. 근데 이것이 마치 미국이 도와준 것 마냥 독립이 됐기 때문에 결국 아시다시피 38도선을 중점으로 소련군, 미군, 이 소군정, 미군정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갈라져 버렸죠. 그것이 분단의 시작이 돼버렸고 우리나라는 또 냉전의 희생양이 됐고 그로 인해서 결국 그 뒤로 신탁통치, 뭐 미소 공동위원회 결국 결렬되고 이제 결국에는 1950년 6.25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요때 그 이제 배경을 본다면 1919년 3.1운동 때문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나서 활동 계속하고 1931년 만주사변, 1937년 중일전쟁, 그리고 아까 잠깐 태평양전쟁 나왔었잖아요. 1941년 이제 미국과 일본이 싸우는 태평양전쟁. 그리고 나서는 1945년 이제 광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시기적인 흐름도 좀 봐주시고요. 일단 여기는 좀 암기할 게 많아요. 이게 사실 이 독립운동 기지 나오면 다 어려워하는 부분이거든요. 이쪽 부분, 여기 이 막 만주 연해주 여기 부분도 좀 어렵고 일단은 다 암기하는 것보다는 주요 대표적인 기관 위주로 또 지도에서도 좀 확인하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는 독립의군부 대한광복회, 그리고 3.1운동이 일어나서 그것으로 인해서 임시정부가 특히 중요합니다. 보통 임시정부의 이러한 뭐 사료편찬위원회, 뭐 애국공채, 연통제, 교통국 여기에서 나오든가 아니면 임시정부의 이런 활동이라든지 사진자료가 나오면서 1940년대에 한국광복군, 대일선전포고, 뭐 국내 정진군, 국내 진공작전 요런 파트에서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 여긴 너무 중요한 파트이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한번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안녕.
에듀윌.